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오늘도 흥미진진한 부동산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글을 보겠습니다. 검단 어떻게들 보시나요? 저는 검단 거주 중이라 만족하며 살고 있는데 다들 어떻게 보시나요? 어, 여기는 인천 부동산의 모든 것이라는 카페인데요. 댓글은 많이 안 달립니다. 딱 다섯 개 올라왔네요. 지금은 교통 불편, 인천 일 호선 개통을 기점으로 점점 좋아질 거라 생각돼요. 여러 호재가 가득하죠. 근데 청라랑 비교하면 도로 넓이나 호수공원 등등 계획 단계에서 급차이가 나는 게 보여요. 심지어 검단 신도시 입구 유현사거리 위에 고가도로 설치를 강행하려는 움직임도 있습니다. 가뜩이나 아파트만 버글버글해서 도시미관이 안 좋은데 말이죠. 그냥 아파트만 있는 것보다는 청라나 송도처럼 여러가지 주거 환경이 바뀌어야 하는데 너무 검단은 아파트만 들어오는 것 같아요. 나중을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지하철 들어오면 살기는 편할 것 같네요. 자차 출근하는 사람에게는 좋은 선택지입니다. 오, 그런데 똑같은 제목에 다른 분이 또 올리셨네요. 검단 어떻게들 보시나요? 백이역 근처 원당지구 포함이요. 현재로서 오 호선 가능성이 가장 높긴 한 거죠. 여기는 댓글이 딱 네 개 올라왔습니다. 곧 좋아지겠죠. 잘 될 거라 봅니다. 여하튼 신도시라서 나중에라도 교통은 계속 좋아질 겁니다. 배후 인구가 꽤 되니 무시할 수 없어요. 연장되리라 생각합니다. 어, 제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서울입니다. 서울이고 김포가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한강이 이렇게 관통해 가지고 김포 따라서 쭉 갑니다. 이렇게. 근데 이제 김포가 지금 그 매일 뉴스에 나오지 않습니까? 서울 편입 문제로 뭐 막 이 김포 그 시장님이 바뀌고 나서 김포가 완전히 다른 도시가 돼버렸어요. 저 뭐야 김포 뭐 얘기가 하나도 안 나오다가 갑자기 시장님이 바뀌면서 매일같이 이슈로 나오고 있습니다. 뭐 골드라인 지옥철이다, 뭐 서울 오 호선 끌어온다, 그 다음에 서울, 서울로 편입을 한다. 이게 전국에서 김포가 지금 뉴스가 제일 많이 뜨고 있습니다. 그만큼 그 저 시장님을 어떻게 뽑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집니다. 여기 거, 검단구가 이렇게 인천 서구가 이렇게 붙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이제 아라뱃길을 경계로 딱 끊기잖아요. 그러면 이 검단구가 이제 김포랑 붙어 있는데 거, 김포가 계속 잘 될수록 검단도 이익이 됩니다. 만약에 김포시가 서울시로 편입이 되잖아요. 그럼 이거 서울하고 붙어 있는 도시가 되어버리죠, 갑자기. 그래서 김포가 잘 될수록 검단은 더 잘 됩니다. 좋아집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검단구가 생기지 않습니까? 그러면 요 이제 내년 사월에 뭐 저 총선이 있는데 투표를 하더라도 이제 신중히 해야 됩니다. 요 검단 입주민 분들은 투표를 진짜 신중히 해야 되고 공약 같은 거 인물 이런 거 잘 보고 이 저 김포 시장님처럼 그런 분을 뽑아야지 검단이 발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멋진 정치인이 나와서 김포가 서울 편입되고 검단구도 서울 편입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안 돼도 뭐 검단은 무조건 발전되는데요. 하여튼 그런 변화가 많고요. 이 저 댓글을 보면은 청라나 저 송도 신도시는 도시계획이 잘 돼가지고 너무 이쁘게 잘 되고 길도 널찍널찍하고 뭐 공원도 크고 막 그런데 검단은 그냥 무조건 아파트만 때려 짓는다 이거예요. 여기가 검단구가 생기고 여기가 검단 신도시죠. 어, 근데 그거는 맞습니다. 이 저 송도도 옛날에 졌는데 공원 그 건설비만 삼 조랍니다. 삼 조. 삼 조 들여가지고 했답니다. 그래서 센트럴파크 공원 보면은 엄청나게 멋있지 않습니까? 청라 신도시도 이 호수공원 따라서 이렇게 쫙 저 멋있게 이 공원이 엄청나게 크게 멋있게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호수공원 따라서 이 상가도 이렇게 쭉 잘 돼 있고요. 청라 저 송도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송도 어제 그 글 올라온 거 보니까 사십구 평이 신고가 떴다 그럽니다. 이십일억 신고가 찍었다 그럽니다. 그래서 야, 인천에도 이십억 넘는 아파트가 있구나, 이거 놀랬습니다. 국, 국민평수 팔사형은 십억 넘는 게 많습니다. 송도는 현재. 그래서 어, 검단도 이제 송도는 이제 막 지금 십 년이 넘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 거의 완성된 도시이기 때문에 청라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렇게 집값이 좋게 형성이 됐는데 검단은 이제 땅 파고 있는 데도 많잖아요. 검단도 지금 시작은 엄청 좋습니다. 다른 도시 시작할 때보다 훨씬 지금 막 들썩들썩해요. 그리고 이제 검단 신도시는 도시계획이 이렇게 송도나 청라처럼 이렇게 멋지게 안 돼 있고 그냥 무작위로 막 아파트만 때려 짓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주변 환경이 너무 좋습니다. 검단 신도시는. 송도는 독고다이예요. 송도 신도시 하나 달랑 있습니다. 청라는 청라 신도시 옆에 루원시티 있는데 그 두 개 달랑 그것밖에 없어요. 근데 검단은 다릅니다. 검단은 이 주변에 신도시가 많이 들어설 예정이고, 여기 한강변 따라서 이 김포, 이 김포가 만약에 서울에 편입된다 그러면 이 한강변 따라서 신도시가 쫙 개발될 겁니다. 아마. 그러면은 이 저 개발 이익이 어마어마할 걸로 봅니다. 그래서 서울시도 아마 이게 법이 통과되려면은, 통과되려고 하면은 서울시도 적극적으로 이거 협력할 겁니다. 아마. 왜냐, 개발 이익이 너무 커요. 서울은 개발할 데가 하나도 없는데 여기 너무 개발할 데가 많고 좋은 조건입니다. 그래서 뭐 이거 말도 안 되는 사기다 막 이러는데 제, 제가 보기에는 가능성이 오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저는 서울 편입이 뭐 지금 막 특별법을 만들다 뭐 일본 무슨 저 도시처럼 특별지역으로 먼저 지정을 하고 나중에 흡수해서 서울로 편입을 한다 막 이런 얘기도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게 시간이 걸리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김포시 주민분들이 서울 편입을 원합니다. 그래서 검단 신도시도 이제 검단구가 되겠죠. 검단구도 이 저 정치인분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검단 주민들하고 똘똘 뭉쳐서 우리 저 서울 편입 원한다 그러면 김포시랑 같이 이렇게 될 가능성도 많습니다. 이거는 근데 검단 입주민분들이 젊은 분들이고 다 똑똑해요. 그래서 통일도 잘 돼요. 그래서 이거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시간이 좀 걸려서 그렇지 김포시랑 검단구가 서울시 나중에 편입이 될 것 같습니다. 왜냐, 위치가 이게 저 김포시가 서울시 편입이 된다면 검단구도 가능성이 많아집니다. 그러면은 이 저 검단 신도시 옆에 바로 붙어있는 김포 한강 신도시 콤팩트 시티 있죠. 여기 한강만 건너면 고양 일산 신도시 있죠. 창릉 신도시 있죠. 여기 저 계양 신도시, 대장 신도시 있죠. 그 다음에 여기, 여기도 한강변 따라서 쭉 개발 계획입니다. 지금 신도시가. 그래서 이쪽은 이 신도시가 떼거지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신도시가 몰려있는 곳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검단 신도시가 전국 인구 증가율 일 위입니다. 그러면 이게 무언가 있기 때문에 이게 인구 증가가 막 일어나는 거지. 이 사람들이 아무 이유도 없이 이렇게 검단 신도시로 막 몰리지 않, 않, 않거든요. 요즘 그 젊은 분들이 단군 이래 가장 똑똑한 세대라고 합니다. 젊은 분들. 근데 이 똑똑하고 젊은 분들이 왜 이거 저기 서울에서고 김포에서고 인천에서고 막 이렇게 수도권에서 막 검단 신도시로 몰려와요. 지금 작년보다 구평 기준 분양가가 일억 삼천이 올랐습니다. 근데 다른 데는 다 막 미달나고 막 일 대일 밖에 안 되고 막 이러는데 검단 신도시는 일억 삼천이나 올랐는데 청약 경쟁률이 백 대 일이 넘었습니다. 이거 왜 그럴까 이거? 뭔가 좋은 게 있으니까 올라오죠. 그래서 이거 저 부동산 카페 게시판에는 아 청라나 시, 저 송도는 좋은데 검단에 이거 뭐 볼 거 있냐, 아파트만 때려짓고 있는데 그러는데 이 청약 경쟁률 보면 이게, 이게 왜 그렇습니까? 이게 뭔가 좋은 게 있기 때문에 막 몰려드는 거죠. 근데 부동산 초보자인 제가 보기에도 지금 이 검단 신도시는 뭔가 막 천지개벽하고 있어요. 제가 무슨 호재가 날지 아직 모르지만은 호재가 계속 터질 거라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생각지도 않던 막 서울 오 호선, 서울 구 호선, 뭐 서울 칠 호선 청라 거쳐서 이렇게 올라온다 그러고 뭐 그러더니 갑자기 김포 서울 편입 막 얘기 나오고 막 계속 막 상상도 못했던 호재가 막, 막 터집니다. 그리고 이제 영종도의 공항철도가 이렇게 지나가는데 이 지티엑스-D, 지티엑스-E가 또 이렇게 지나간다 그러죠. 그 요, 그러면 지티엑스-D랑 E가 검단 신도시 근처로 지나가면서 또 Y자로 이렇게 돼요. 그래서 요 공항, 이 인천 영종도 인천공항이 또 검단 신도시를 또 좋게 해줍니다. 자꾸. 그래서 요, 요 검단 신도시는 이 주변이 발전하면 할수록 점점 더 혜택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이제 요 검단구가 있지 않습니까? 이 밑에 서구는 청라 신도시, 그 다음에 루원시티, 그 다음에 뭐 가정동 뭐 이런 데 개발이 막 거의 다 돼 있어요. 근데 이 검단구는 검단 신도시 하나 달랑 있어요. 그래서 개발할 땅이 무궁무진합니다. 어떻게 변할지 몰라요 지금. 근데 이 조건이 지금 기업들이, 대기업들이 군침을 흘릴 만한 조건들이 자꾸 좋아지고 있어요. 땅은 땅덩어리는 넓고 인구는 인구 증가 일이고, 그런데 이 주변 여건이 너무 좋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기업하는 사람이라면 여기에 땅을 사가지고 기업 유치를 하고 싶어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나중에라도 여기 대기업이 막 들어오고 막 이러면은 여기는 진짜 어, 서울 변두리보다 더 좋은 지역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일억 삼천 올랐어도 인천에서 제일 싸요, 검단 신도시가. 근데 앞으로는 그렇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쌀 때 빨리빨리 이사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인천은 저평가일까요? 이런 글입니다. 인구수도 많고 서울 옆인데 아직 저렴한 것 같아서요. 저평가일까요? 그냥 인식도 안 좋고 주로 강력범죄가 뉴스에 많이 노출된 부분도 큰 것 같고 인천 구도심에서 서울 나가는 교통에 대한 부재도 있고 다양한 이유가 있었죠. 그렇지만 송도, 청라, 검단 등등 나름 인정받는 곳도 점점 생기는 것도 맞습니다. 공감합니다. 공감합니다. 이거는 저 뭐야 서울에서 여기 바로 인천이 있고 수도권이 이렇게 있습니다. 수도권이 우리나라 인구 절반보다 많습니다. 근데 여기 인천에 인천공항이 생겼죠. 그래서 인천, 인천공항이 생겼는데 인천공항하고 이 수도 서울하고 연결로가 공항철도, 그것도 환승해서 가야 됩니다. 공항철도 하나 달랑 있는데 이제 고속철도가 두 개나 생기죠. 그래서 이 인천이 인천공항이 생기면서 이제 천지개벽을 슬슬 하고 있습니다. 걷다가 이제 그 스타 신도시, 송도 신도시, 청라 신도시가 지금 생겨가지고 점점 이 교통도 좋아지고 있죠. 서울 칠 호선 청라 신도시로 연결됐죠. 지금 공사하고 있죠. 송도 신도시 지티엑스비 내년부터 착공 들어갑니다. 그리고 케이티엑스 철도가 또 송도로 지나가죠. 그리고 인천 이 호선이 또 이렇게 지나가고요. 그래서 송도, 청라 이 스타 신도시들이 지금 대박을 치고 있습니다. 지금 송도에 이십억, 이십일억짜리 아파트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영종도도 영종 하늘도시 뭐 이런 게 있고, 여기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요 서구가, 서구가 엄청나게 좋아질 겁니다, 아마. 그 다음에 요 강화도 좋아질 겁니다. 강화. 강화가 지금 교통이 불편해서 서울 분들이 잘 안 가고 있는데, 강화도가 여기 관광지가 엄청 많거든요. 근데 만약에 서울 철도가 강화도로 뚫린다. 그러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이거 서울에서 가장 많이 놀러 가는 데가 강화도가 될 겁니다, 아마. 그래서 강화는 엄청나게 발전될 거예요. 철도 뚫리자마자 땅값도 많이 오를 겁니다, 아마. 그래서 인천 이 호선이 강화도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서울 칠 호선이 청라 거쳐서 쭉 올라와가지고 강화도로 뚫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서울철도랑 인천철도가 갑자기 생기는 강화도는 아마 천지개벽하지 않을까. 그래서 인천이 지금 수도권에서 제일 싼데요. 뭐 십 년, 이십 년 지나면은 뭐 달라질 거라고 봅니다. 검단 신도시도 지금 많이 올랐다 그래도 아직도 쌉니다. 그래서 능력 되시는 분들은 빨랑빨랑 검단 신도시로 이사 오시기 바랍니다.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중앙숭가대. 중앙승가대가 여기 저 백이역 바로 옆에 있습니다. 여기 이쪽에 있어요. 우리 아파트 걸어서 잠깐 가는 데입니다. 근데 중앙승가대가 동국대와 통폐합을 추진 논의한다고 합니다. 이거 좋은 소식이라 올려봅니다. 학교법인 승가학원 십일월 구일 백삼십이 차 이사회에서 승가학원과 동국대 통폐합건 원안대로 가결. 한국불교대학 일티어 동국대. 근데 가능하려나 모르겠다. 뭐 이거 원안대로 가결됐으면 가는 거지 뭐. 댓글을 보겠습니다. 가결이면 된 거죠. 인천 캠퍼스가 되겠네요. 이원화인지 분교인지 궁금하네. 분교라기보다는 동국대 내에 있는 불교학부 이전 정도 아닐까 싶은데요. 즉 동국대 불교 캠퍼스 정도 되겠죠. 어쨌든 뭐 발전이 된다는 거니 나쁘진 않은 듯. 검신내 대학교 부지는 승가대 땅이 아닙니다. 분진학원 소유이며 강원 관광대 재단입니다. 승가대나 동국대나 전혀 상관없어요. 당 부지 바로 옆에 승가대가 있습니다. 어, 이거는 착각하신 것 같은데요. 승가대라고 백이역 옆에 지금 대학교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동국대로 바뀐다는 거죠. 바로 옆이긴 한데 언덕으로 분리되어 있고 거긴 김포시라 검단의 영향이 미미할 것 같아요. 임장 가보면 김포보단 검단 생활권이더라고요. 이 백이역에 딱 붙어 있어 가지고 검단 같습니다. 동국대 되네요. 캠퍼스는 무슨요, 사회교육원이나 수련원으로 쓰겠죠. 그냥 불교대였을 때는 조용할 것 같고 조용히 살기 좋을 것 같고, 동국대 불교학과만 남는다면 그대로 조용히 살기 좋을 것 같고, 동국대 인천 캠퍼스가 된다면 주변 술집 상권 살아나고 소비도 늘겠지만 대학생들이 소비해봤자 얼마나 하며 유동인구 어느 정도 는다고 한들 그냥 조용히 사는 게 더 나을지도요. 게다가 본캠도 아니면 수준도 동국대만 못할 거고 일반 대학교는 붙어있다고 좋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중앙대 분교되면 없는 것보다 백 배 좋죠. 검단에 뭐 있다고요. 작은 분교라도 있는 게 좋죠.
어, 제 생각에는요, 여기 백이억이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백이억. 백이억 있는데 여기 숭가대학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부지도 넓어요. 근데 여기 이제 백이억 요 상가 중에 요 세 칸이 십 층짜리 빌딩 세 칸에 종합병원이 들어옵니다. 제이더블유 종합병원이 들어옵니다. 근데 이제 요 검단신도시 백이억인데 여기 백삼역 있고요. 요 사이에 대학병원 부지가 있습니다. 종합병원, 대학병원급 종합병원 부지가 엄청나게 크게 있어요. 근데 여기 에이에이 십팔 아파트 단지가 이렇게 예정되어 있는 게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취소됐어요. 아파트 단지가 취소됐어요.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합쳐가지고 여기 대학병원이 크게 들어올 거라고 이렇게 그 부동산 고수님들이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여기 그러면 여기가 동국대 캠퍼스가 생기면은 여기 저 불교 요 학과를 이만큼 하고 나머지 의, 의과대학 분교가 딱 들어서면은 여기 동국대학교 대학병원이 딱 들어오면 어떨까? 그러면 이 학생들도 왔다 갔다 하고 가깝고 이런 상상을 갑자기 하게 되더라고요.